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넷마블의 블록체인 기반 게임 플랫폼인 마브렉스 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저희가 참여해주신 분들 이백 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십사만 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려운 거 없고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실 마브렉스 코인에 마브렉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되시는 거고요. 이벤트 기간은 이월 이십팔일부터 이백 명 선착순이고요. 참여 대상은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고요. 이벤트 지급 방법은 직접 연락드리고 안내 후 지급해드립니다. 단 선착순으로 증정되는 이벤트이니 조기 종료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인원 공지사항입니다. 마브렉스 원화마켓 신규 거래 지원. 안녕하세요, 코인원입니다. 코인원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아래와 같이 원화마켓 신규 가상자산 거래를 지원합니다. 마브렉스 거래 정보, 입출금 예정 시간이고요. 거래 예정 시간입니다. 기준가이고 출금 수수료입니다. 마브렉스 종목 정보입니다. 종목 소개. 마브렉스는 주식회사 넷마블의 블록체인 게임 콘텐츠를 publish하고 사용자는 플랫폼상 게임에서 사용하는 디지털 자산들을 거래 및 staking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사용자들은 마브렉스 플랫폼에 publish된 게임들을 이용할 수 있으며 게임을 통해 얻은 디지털 자산에 대해 교환, 보관, 예치할 수 있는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유저들은 플랫폼 내 DeFi를 통해 게임에 필요한 자산들을 교환 및 거래할 수 있으며 엠비엑스엘 인게임 토큰 및 엔에프티를 staking하여 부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향상된 웹 삼 점 영 게이밍을 위한 마브렉스와 플레이토즈의 파트너십입니다. 넷마블의 블록체인 자회사 마블렉스가 최근 위메이드 플레이의 블록체인 자회사 플레이토즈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발표했다. 이번 협력은 마블렉스와 토즈 유니버스 간의 흥미로운 마케팅 협력을 이끌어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각 커뮤니티 간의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웹 삼 점 영 게이머에게 웹 삼 점 영 게임, 메타버스 및 엔에프티 경험의 풍부한 생태계를 제공할 것입니다. 마브렉스와 플레이토즈가 웹 삼 점 영 분야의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마브렉스와 플레이토즈의 파트너십은 블록체인 게임과 메타버스 영역에서 중요한 진전을 의미합니다. 고품질 블록체인 게임을 시장에 출시하겠다는 약속으로 잘 알려진 마블렉스는 모바일 게임의 유명한 개발사이자 퍼블리셔인 넷마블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플레이토즈는 전 세계적으로 일억 다운로드를 자랑하는 인기 캐주얼 게임 애니팡으로 유명한 위메이드 플레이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토즈 유니버스의 목표는 웹쓰리 기술을 통해 커뮤니티의 가치를 반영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파트너십의 일환으로 마브렉스는 삼월 십사일 출시 예정인 마블러십 루나 애니멀스 컬렉션과 마블러십 퍼즐 컬렉션 등 향후 엔에프티 컬렉션에 대한 세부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이러한 엔에프티 컬렉션은 웹쓰리 게임 경험에 새로운 차원을 추가하여 플레이어에게 독특하고 수집 가능한 디지털 자산을 제공하도록 설정되었습니다. 미래를 위한 비전, 마브렉스와 플레이토즈의 협력은 게임 산업에서 블록체인 기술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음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메타버스 내에서 몰입적이고 상호 연결된 경험의 잠재력을 강조합니다. 마브렉스와 플레이토즈는 전문 지식과 리소스를 결합하여 웹쓰리 게임 및 엔에프티 경험의 미래를 재정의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들은 게이머들에게 블록체인 기술에 참여할 수 있는 혁신적이고 보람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마브렉스의 개요입니다. 넷마블의 블록체인 기반 게임 플랫폼이고요. 세부 설명으로는 마브렉스는 최고 품질의 블록체인 게임을 시장에 선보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 블록체인 기반 게임 플랫폼입니다. 암호화폐 지갑, 탈중앙화 거래소, 토큰 staking, 엔에프티 marketplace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사용자가 최적의 블록체인 기반 게임 생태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브렉스는 multi-chain 구조를 활용하여 사용자에게 최적의 게임을, 게임 환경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마브렉스의 시가총액 보고 가실게요. 마브렉스는 전일 대비 십일 점 구육 퍼센트 올랐고요. 칠 일 대비 점 팔육 퍼센트 올랐네요. 마브렉스의 시가총액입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팔천팔백육십일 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마브렉스 사백오십일 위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육백이십이 위를 차지했네요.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기사이고요. 마브렉스 출시 예정 게임의 사가 활동 계획. 디크립트에 따르면 넷마블의 블록체인 전문 자회사 마브렉스가 조만간 출시될 암호화폐 블록체인 게임의 블록체인 게임 mainnet 프로젝트 사가를 활용할 예정이라고 밝혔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 기사이고요. 코인원 오늘 십칠 시 마브렉스 상장. 코인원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월 이십팔 일 십칠 시 마브렉스를 상장한다고 공지했다. 입금은 오전 열 시부터 가능하다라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삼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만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마브렉스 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마브렉스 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